라쳇 앤 클랭크의 신작 리프트 어파트가 드디어 오는 십 일에 발매됩니다. 신형 플레이스테이션이 나오면 항상 나와주는 시리즈였던 만큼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나왔는데 빠질 순 없죠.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지만 아무튼 재밌기만 하면 그만이겠지 하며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좋은 기회를 얻어 미리 게임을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과연 이 게임은 독점작 가뭄의 시기라고 불리는 요즘 콘솔 게임 시장에서 정말 차세대기의 성능을 다 살린 그런 작품이었을까요? 아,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번 리뷰는 제가 좀 행복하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이오뮤턴트를 하면서 조금 기대가 많이 많이 올라가 있던 상태라 예, 어, 그 게임은 좀 그랬어. 가장 먼저 비주얼부터 살펴봅시다. 리프트 어파트는 처음부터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주며 게임을 시작합니다. 확실히 차세대라고 볼만하다라고 할 수 있는 텍스처 퀄리티를 보여주면서 모션 이펙트나 무기 이펙트 역시 화끈하게 표현하고 있죠. 거기에 로딩 시간도 한 삼 초 정도로 짧은 편이어서 정말 차세대 게임 하는구나 하고 실감하며 게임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라쳇이나 리벳의 털 표현이나 장비의 질감 표현들이 어, 놀랍습니다. 보통 이런 귀여운 플랫포머 액션 어드벤처, 이름 기네요. 뭐 이런 게임류에서 프느느가 텍스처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안 하는 편인데요. 그럼에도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픽 퀄리티 정말 좋습니다. 요건 이제 세세하게 살펴봤을 때의 그래픽 이야기고 비주얼 전반적으로는 세계관에 몰입하기 충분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행성마다 확확 바뀌는 전반적인 분위기부터 적들의 타입이나 보스의 공격 패턴 같은 것들을 굳이 설명하지 않고 직접 보여주는 방식을 택했죠. 피곤하게 텍스트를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적들의 약점이나 배경, 공격 무기 타입 같은 것을 볼 필요 없이 날개가 달렸다면 비행하는 적, 큰 대포가 달렸다면 delay가 길지만 데미지가 강한 적, 권투장갑이나 칼을 가졌다면 근접 공격하는 적인 셈이죠. 요약하자면 직관적인 비주얼을 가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직관적이라는 게 굉장히 별거 아니어 보일 수 있습니다만 바이오뮤턴트 해보실래요? 사실 직관적인 비주얼이라는 게 뚝딱 나오는 게 아니죠. 별도 텍스트 설명 없이도 유저가 이해하게끔 제작하려면 기획 단계에서부터 정보 전달 방식은 물론 콘텐츠 패턴, 나아가 비주얼을 어떻게 구현할지까지 다 설계해 두어야 하니까요. 이 정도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으면 클리어 전략을 세우기가 아주 쉽습니다. 덩치가 작은 적들은 한 방에 잡을 수 있으니 나중에 몰아서 잡고 날아다니는 적들에게 강한 무기를 사용한 뒤 근거리 적들을 잡아야겠다 같은 식으로 쉽게 생각할 수 있죠. 물론 뭐 그렇다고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요. 중반부에 들어가면서 다양한 무기들을 사용하고 많은 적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조금 눈이 아픈 장면들도 있었습니다만 객관적으로 봐도 정말 훌륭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특히 레일 탑승 같은 어트랙션형 스테이지로 가면 지금까지 봐왔던 비주얼에 속도감이 더해져 마치 진짜 롤러코스터를 타는 기분도 들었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아가 푸는 의지만 네, 솔직히 신나서 소리도 질렀습니다. 네.
리프트 어파트의 게임 플레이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마치 이 편 라쳇 앤 클랭크 공구전사 대박몰이를 현세대 게임기로 옮기고 발전한 느낌이었습니다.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게임 플레이지만 그래픽 효과나 이펙트를 통해 새로운 느낌의 액션을 만들고 기존의 게임 플레이를 가다듬었다고 볼 수 있죠. 여러가지 개성이 넘치는 무기들을 사용한 것뿐만 아니라 원작에선 사용하기 어려웠던 장비들을 조금 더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원거리 무기들의 메커니즘을 듀얼센스와 연결 지은 것은 탁월했죠. 게임을 시작하면 엘투, 알투 버튼을 약하게, 세게 누를 수 있게 바뀌면서 무기에 따라 사용법이 달라졌습니다. 약하게 누르면 단발 발사, 강하게 누르면 연사 같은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무기의 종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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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해서 후반에 가면 조금 혼란이 오겠다 싶었죠. 하지만 오산이었습니다. 무기별 특징이 확실해서 그냥 무기를 교체할 때마다 사용법이 떠올랐죠. 듀얼센스가 나온 김에 조금 더 덧붙여서 이야기해보자면 게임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듀얼센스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주선이 뜨고 내리는 것부터 라쳇의 발소리나 상호작용 시 나오는 환경음 등을 다 다른 방식의 진동으로 표현해서 보다 깊게 라쳇과 리벳의 상황에 몰입할 수 있었는데요. 스파이더맨 마일로 모랄레스에서 피씨 키보드에 타자를 친다거나 리터널에서 비가 오는 환경을 표현하는 방식과 비슷하게 리프트 어파트에 몰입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다 보면 라쳇 앤 클랭크 시리즈답게 여러가지 수집 요소를 모을 수 있는데요. 별도로 마커를 추가해주거나 퀘스트 탭이 떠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 사실 처음 플레이할 때는 많이 놓치고 지나갔습니다. 억울하게도 말이죠. 하지만 이후엔 다시 찾아갈 수 있기도 하고 다회차 플레이를 하면 뭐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이거 리프트 어파트는 기존 스테이지 형식과 더불어 앞서 이야기했던 레일 스테이지 같은 특수한 이벤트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특히 초반과 중반부에 등장하는 레일 미션은 정말 디즈니 월드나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있는 테마파크 어트랙션을 탑승한 기분을 주기도 하는데요. 조작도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어서 슈팅과 액션에 지친 손을 조금 달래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건 진짜 더 자세히 말하기는 좀 그렇고 여러분이 직접 손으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 개쩔어요 진짜. 이외에도 챌린지 모드 같은 특수한 모드나 서브 퀘스트 같은 것들이 존재합니다만 요건 이제 기존 스토리 모드보다 조금 더 게임을 딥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모드입니다. 챌린지 모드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맛도 있으니 본편을 즐기시다가 한 번씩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스토리에 대해서는 정말 말할 것이 많습니다. 물론 아직 게임이 정발되지는 않은 관계로 여러분께 자세한 내막을 알려드리거나 막 그런 상도덕 없는 행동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이 리프트 어파트라는 게임에서 스토리가 갖는 힘에 대해 여러분께 이야기해드릴까 합니다. 가장 먼저 언제나 그렇듯 이 게임의 스토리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슈퍼배드나 토이스토리, 슈렉 같은 애니메이션들이 떠오릅니다. 분명 얄밉고 막 때려주고 싶은데 어딘가 귀여운 매력이 있는 빌런들과 좌충우돌이라는 말이 어울릴 법한 라쳇 일행의 여정이 딱 그런 느낌이 들죠. 더군다나 이번에는 그래픽마저 발전해서 실제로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보는 느낌이 들죠. 빌런과 주인공의 모션이나 표정 등에서 어딘가 유쾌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뭐 사실 딥하게 까놓고 보면 이거 막장 세계관인데. 그리고 또 하나, 플레이 자체가 재미있는 리프트 어파트지만 스토리도 중요합니다. 리프트 어파트의 이야기는 무조건 서사에 따라 진행됩니다. A에서 B로 가야만 한다라는 스토리가 있다면 그 A에서 B로 가는 스테이지를 구성하고 스테이지를 플레이하게 됩니다. 플레이어로 하여금 직접 라쳇 일행을 이끌면서 여정을 함께하는 듯한 느낌을 주죠. 그래서 제작사 인섬니악은 이런 스토리형 진행 방식을 염두에서 액션 파트, 레일 파트로 넘어가는 방식을 굉장히 부드럽게 적용시켜 놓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자동차 액션을 넣고 싶으니까 주인공 일행을 자동차에 태우자 가 아니라 주인공이 자동차를 타야만 해. 그러니까 우리 자동차 액션을 준비하자 라는 흐름으로 콘텐츠를 디자인한 것이죠. 이렇게 스토리를 모든 게임 경험의 중심에 놓고 진행하는 만큼 조금 귀찮거나 읽기 싫은 순간이 나오면 어떻게 하지 하는 고민도 했습니다만 정작 게임을 진행하면서 스토리를 넘긴 적은 없었습니다. 복잡하게 인물들 간의 대화를 계속해서 속사정을 들려주기보다는 앞서 이야기했던 직관적인 비주얼로 설명을 하기 때문이죠. 이 부분은 물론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작을 즐기지 않은 유저들은 롬벡스가 뭔지, 디멘셔네이터는 왜 갑자기 클랭크가 복원을 했는지, 그걸 본 라쳇은 왜 기뻐하지 않는 건지 같은 속사정에 대해서는 알 수 없으니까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리프트 어파트가 플레이스테이션 사 버전으로 나왔던 리부트 시리즈의 후속작이 아니라 이전 전작 퓨처 시리즈의 후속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죠. 원작의 팬들은 행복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정작 시리즈를 처음 접한 게이머들에게는 생소한 내용일 수 있기 때문이죠. 뭐 미국 드라마들처럼 Previous Story 같은 거라도 했으면 모르겠습니다만요. 물론 이 부분을 감안하고 플레이하더라도 큰 어려움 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의외로 잘 설명해주기도 하고 애초에 전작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진행되는 스토리니까요. 바이오뮤턴트 이야기를 하면서 리프트 어파트를 너무 고평가해도 이해해주세요 라고 시작한 영상이었습니다만 사실 바이오뮤턴트를 제하더라도 리프트 어파트는 잘 만든 게임이 맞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가 공포 테마파크였다면 리프트 어파트는 정말 말 그대로 테마파크에 걸맞는 게임이었으니까요. 유쾌하지만 블랙 코미디 같기도 한 스토리, 매력적인 주인공들, 주인공만큼이나 귀여운 악당, 속도감, 액션성을 뛰어넘어 다양해서 재미있는 게임 플레이까지 말입니다. 게임의 난이도가 절대 낮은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그럼에도 즐겁게 즐길 수 있었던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 듀얼센스와 차세대 성능을 확실하게 활용해 어떻게 보면 진정 처음으로 게이머들에게 선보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독점작이 아니었을까 생각해봅니다. 프느느였습니다.